오늘 2장에서는 제사장들에 대한 이제 꼭 집어서 제사장들을 향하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장 전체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로 귀환했지만 여전히 회복이 되지 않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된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말했다면, 2장에서는 사실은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간에서 중보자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제사장들인데, 그 제사장들이 오히려 그 모든 일에 앞장서서 잘못을 하고 있다. 이제 그래서 제사장들에게 회개하라, 돌아서라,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어려운 것은 내가 잘못 가는 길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그것이 아니다라고 했을 때 그것이 잘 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가 옳은 길로, 옳은 판단으로, 옳은 생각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그게 아니다라고 했을 때에 그게 잘 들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경험이 많을수록, 공부를 많이 할수록, 지식이 있을수록 더 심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거기에 대한 브레이크를 겁니다. 대부분 나 중심의 삶, 돈 중심의 삶, 이 세상의 가치관 중심으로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거기에 브레이크가 걸리게 됩니다. 아, 이게 맞지 않구나. 사실은 이게 참 기적인데, 그게 처음에는 자기가 깨뜨려지고 말씀이 들려지기까지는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제사장들은 레위 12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에 속합니다. 레위 지파 중에서 제사장을 뽑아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기 백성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하는 사람들인데, 이들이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씀이 듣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다. 이걸 한마디로 말할 수 있습니다. 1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예배를 올바로 드리지 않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예배를, 구약에는 진정한 제사라고 이야기하죠. 진정한 제사를 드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제 예배가 뭐라고 했냐면 그 이름에 합당한 가치를 올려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도 대통령이면 대통령 이름에 걸맞는 대우가 있죠. 부모님을 대할 때는 부모에게 맞는 대우가 있습니다. 교사면 학생과는 다른 교사의 이름에 맞는 대우가 있어요. 하나님도 하나님의 이름에 걸맞는 합당한 대우가 있어요. 그것을 성경에는 뭐라고 표현되냐면 영광을 올려드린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제사장들은 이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제사를 올려드리지 않았어요. 형식화되고 물질화되고 자기 중심적으로 제사를 드렸어요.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엘리 제사장이라고 다윗 시대 사무엘상에 나오는 그 제사장이 있습니다. 그 엘리 제사장은 그 아들이 홉니와 비느하스인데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를 가볍게 여겼다, 멸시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뭐 제사가 진행되는데 자기가 뭐 제사 끝나기도 전에 음식을 가져와서 삶아 먹기도 하고 함부로 너무 자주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여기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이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아버지 엘리 제사장도 나무라는데 그냥 말만 나무랍니다. 그렇게 하지 마라. 그렇게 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좋게 보이지 않는다. 이 정도로 이야기합니다. 결국은 그 가족들이 다 죽습니다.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했다. 이제 이유는 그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참 우리가 듣기 민망한 말도 있는데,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다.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예, 뭐 얼굴에 똥칠한다, 뭐 죄송한 표현이지만 배설물을 바르겠다. 이거는 끝까지 나간 거죠. 이거는 너희가 나를 멸시한 것처럼 나도 너희를 멸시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4절을 계속 한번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해야 된다. 이제 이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고 성취해 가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볼 때에 언약이란 관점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경이 좀 보입니다. 창세기에부터 쭉 보면 전부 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와 언약을 맺습니다. 약속을 맺는단 말이죠. 그걸 아담 언약이라 그래요. 그리고 노아와도 언약을 맺습니다. 약속을 맺죠. 내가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하겠고 이렇게 하면 저렇게 하겠다. 명령을 통해서 약속을, 아브라함 언약이 나오고 전부 다 언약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언약은 쌍방간에 이루어지는 것인데 둘 중 하나가 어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언약이 깨뜨려지든지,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다시 언약을 맺습니다. 이전과는 다른 언약 또는 그것을 포함하는 언약을 맺게 돼요. 네. 그 언약을 누구를 들어서 맺냐면 레위지파 제사장과를 통해서 언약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의 기초가 하나님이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를 향한 경외감이다. 경외다. 너희 여러분 어제 경외감이 뭐라고 했습니까? 사랑이 있는 두려움이라고 했어요. 존경이 있는 두려움이라고 했어요. 두려움만도 아니고 사랑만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 언약을 통하여서 언약의 기초가 뭐냐면 경외감이에요. 그 언약의 결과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생명과 평안입니다. 언약이 온전한 가운데 이루어졌을 때에 이 쌍방간에는 그 백성들은 하나님의 생명과 평안을 얻게 돼요. 언약의 시작은 하나님을 향한 존경, 경외감. 그래서 이제 6절부터 나오는 그 말들을 보면 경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뭐 어떤 것들인지 이제 예를 들어 설명. 6절에 보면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경외함이 없어지고 그들의 삶으로부터 거짓과 불의함과 그것뿐만 아니라 제사장은 중재자인데 중재 역할을 온전히 하지 못한다는 거죠.
오늘날로 치면 많은 사람들이 이 당시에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목사와 선교사와 또는 사역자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근데 저는 절대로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날에는 종교개혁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만인 제사장이라고 그래요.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보통 근거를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부터는 예수 믿는 사람은, 모든 사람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의 역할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뭐냐면 중보자 역할을 하는 거죠. 중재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과 이 세상 사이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 역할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멸시하겠다, 그렇게 말하죠. 언약의 결과는 생명과 평안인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생명과 평안을 주신다고 했는데 만약에 그 역할을 하지 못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멸시하고 또 그 관계의 끝은 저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면 2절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때에 마음에 새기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올려 드리는 것입니다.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온전한 예배가 회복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많이 어긋나서 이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된다면 이것이 회복이 돼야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제사장들에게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빨리 회개하고 돌아오라, 돌아서라, 이 경고의 메시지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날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서 이러한 것들을 교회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예배가 무너지고 있는, 형식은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함이 또 그에 합당한 삶이 무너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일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온 지 얼마 안 되지만은 이 시대를 한번 바라보시고 진짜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오래된 종교인인지, 형식화된 종교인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지. 경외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두려움. 저는 마지막 죽을 때까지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을 이 경외를 놓지 않고 싶습니다. 내가 뭔가 된 것처럼, 아, 이제 나는 하나님 잘한다, 이렇게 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 이름에 합당한 경외감이 있어야 된다. 저는 자주 교회 오래 다닌 사람보다 오래 다니지 않은 사람, 아니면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가 더 있다라는 것을 자주 느낍니다. 이해되실런지는 모르겠는데, 기도만 하고 교회 오래 다닌 사람은 하나님의 예배를 시간도 태도도 여러 가지를 너무 가볍게 여겨요. 마치 엘리 제사장과 그 아들들처럼 너무 자주 하고 너무 오래 하고 너무 하다 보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안 계신, 차라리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이라고 하면 두려움이 있습니다. 네. 잘 알지는 못하지만 네. 이 경외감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봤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마음들이 막연하지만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교회 안에서 그런 것들이 사라져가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저는 우리 주님의 교회가 그 부분에 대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 예배의 제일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여기고, 우리는 또 우리 인간다워지고 그런 자리들을 잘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저는 한 주의 마무리가 주일에 있고 다음 한 주의 시작이 주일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작과 끝이 주일이에요. 우리의 모든 초점은 그 시작과 끝을 알리는 그 예배를 통하여서 모든 것들이 진행되어집니다. 특별히 오늘 그 예배를, 특별히 내일은 마지막 2025년 마지막 주일 예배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